업적이란 게 사실 성취하는 의미가 없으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거거든요. 게임 시스템에서 성취하는 의미가 있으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첫 번째, 특정 목표를 정해두고 이를 달성하면 어떤 보상을 지급하거나, 두 번째, 굳이 무슨 보상이 없더라도 업적 자체가 좀 엉뚱하고 재밌거나 그러면 사람들이 게임 자체가 핵노잼이어도 업적작 하려는 사람들 정도는 어떻게든 꾸역꾸역 게임에 남아있게 할 수 있겠죠. 좋은 예시가 원작 카트라이더에 있었던 커리어 시스템에서 특정 배틀팀 업적을 완료하면 지급했던 특별 코스튬입니다. 근데 카드립의 업적 시스템은 뭔가 좀 보고 있으면 이게 인간미가 전혀 안 느껴져요. 2분 넘게 걸리는 어떤 map time attack을 무슨 1000번, 5000번, 5만번, 트랙 충돌 없이 완주를 한 번, 1000번, 5000번, 5만번, 뭐 몇 번? 100만 번? 야, 100만 번 충돌 없이 완주하면 뭘 주는데? 일반 등급 스티커 한 장? 레이서 다오의 시간, 레이서 네오의 시간, 레이서 디즈니의 시간. 다오로 5000번, 만번, 10만 번 완주, 네오로 5000번, 만번, 10만 번 완주, 디즈니로 5000번, 만번, 10만 번 완주. 이거 업적 다 깨려면 게임을 거진 1000만 판은 해야 될 것 같은데? retire 10만, 30만. 야, retire를 50만 번을 하면 일반 등급의 커피 스티커를 한 장 준다고? 아, 근데 이런 거를 우리가 업적이라고 불러도 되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그냥 뭐 제가 이 게임을 레이싱 게임이 아니라 시뮬레이션 장르로 칭했던 것처럼 이 업적도 업적이 아니라 이건 그냥 게임 로그에 불과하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가만 보면은 우리가 이 게임 속에서 우와, 내가 벌써 이 게임을 7300분이나 했구나 이렇게 말하면서 흐뭇해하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있었을까요? 제 주변을 둘러봤을 때 이 게임의 짧은 역사 6개월 동안 업적 시스템이 했던 일은 B1 라이센스 딴 사람 비율이 뭐 8%다, 로그인 보상 10번 받은 사람이 뭐 2%다, 아니면 그랑프리를 돌린 후 업적을 확인하면서 4레벨, 5레벨 트랙의 등장 빈도가 이상하다는 것을 확인하는 용도로 쓰이는 말 그대로 엉성하게 만들어 놓은 시스템 덕에 자기들 발목 잡는 기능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다는 것이죠. 처음에 말했듯이 업적이 평이하면 뭐 보상이라도 좀 있거나 보상이 없거나 없다시피 하다면 업적 자체가 좀 재밌거나 둘 중 하나는 잡아야 좀 성공적인 업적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이거는 둘 다 못 잡았죠. 이분들이 업적을 만들어 놓은 걸 가만 보면 업적이란 시스템이 유저들한테 주는 의미를 알지 못하고 그냥 다른 게임들에도 업적이 들어있으니까 마지못해 구색이라도 맞추기 위해서 아무렇게나 넣었거나 성심성의껏 넣으려고 했으나 게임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어서 그냥 기초적인 것만 집어넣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원작에도 있던 업적의 전신인 커리어에서 배틀 팀전 코스튬같이 특수한 보상을 주던 전통은 대체 어디로 간 걸까? 이것도 원작을 경험한 유저의 기준인가? 아니, 하다못해 광고로 무슨 정규 시즌 시작한 지 100일 축하를 한답시고 운이 축축축축, 뭐 주먹소리 축축축축, 이 복서 운이 <laughs> 이딴 걸 할 거면은 메이플처럼 업적 이름으로 개드립이라도 치든가, 그런 개드립 칠 드립력이라도 없으면 업적 자체를 좀 재밌는 거라도 좀 만들든가. 전 영상에서 그랬듯이 게임 홍보랑 인게임이랑 일관성이 없어요. 일관성이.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런 업적 시스템에 보상이 없어서 아쉽다, 혹은 그런 업적들이 노잼이라서 게임이 망했다, 이런 얼빠진 말이 아닙니다. 업적하는데 보상이 있어도 좋지만 없으면 뭐 어때? 중요한 건 업적 자체만 봐도 이 양반들이 게임의 재미를 컨텐츠에 녹여내는 법을 전혀 모른다는 것이 저는 너무나도 안타깝고 허탈하고 화가 난다는 것입니다. 본래 업적이라는 것이 대단한 기록을 남기거나 그리고 독특하거나 우스꽝스러운 상황들을 통해서도 업적을 취득할 수 있게 함으로써 사람들이 게임에 더 오래 머물도록 하는 것은 물론 약간 기분 더러운 상황에 처했을 때 위트 있게 해당 상황을 커버치면서도 이용자의 기분을 누그러뜨리기 위해 존재하는 것 아닐까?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뭐 내가 던진 물폭탄이나 바나나나 바리게이트에 내가 맞거나 자석 같은 아이템으로 맵 밖으로 날아가거나 몇 명 이상 내가 팀 킬을 하거나 그랑프리에서 GP 한 번에 400 이상 얻거나 마이너스 200 이상 잃거나 공중에 뜬 채로 게임을 완주하거나 아니면 사고 등을 통해서 지상에서 상공 몇 미터까지 올라가든가 거의 0km 남겨놓고 아쉽게 retire를 하거나 멀티에서 드리프트를 뭐 한 30, 40초 동안 질질 끌면서 유지를 하거나 팀원들이 강종한 상태에서도 굳건히 플레이해서 승리를 하거나 사고 나서 8등에 꽂힌 상태에서 도로 내가 올라와서 1등을 다시 차지하거나 동타가 한 번에 4명 이상이 나오거나 1, 2등 먹힌 상태에서 우리 팀이 동타를 이용해서 역으로 승리를 하거나 혹은 역으로 지거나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업적을 만들면은 내가 짜증나는 상황이더라도 피식 웃거나 다른 유저들의 트롤짓 때문에 내가 불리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역으로 업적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게임의 끝까지 집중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을 조금이라도 더 만들어낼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것들을 개발할 적에 유저 입장에서는 어떤 상황이 정말로 업적을 남길 정도로 귀중한 상황일까? 어떤 상황이 특별히 어이없거나 웃긴 상황일까? 그리고 어떤 상황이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되는 진정으로 짜증나는 민감한 상황일까? 그리고 어떤 상황이 유저들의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서 약간의 농담을 해도 되는 가벼운 상황일까? 이것들을 고려해서 업적 조건과 그 명칭을 적었다면 retire 50만 회라는 이 정신나간 업적 조건과 시간 맞나 보다 라고도 해석될 수 있는 한가한 오후라는 업적명은 아마 등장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애초에 예전에 체리피커로 메이플 뒤집어진 걸 모르는 건가? 야, 게임 50만 판이면 잠도 안 자고 밥도 안 먹고 한 1000일 동안 해야 돼요. 아니 그마저도 지금 게임 매칭 속도 고려하면 한 10년은 해야 될걸요? 그러면 결국 이 업적을 따게 되는 사람들은 당신들 최고 VIP 고객들 아니신가? 그러면 아니 리타 50만 번 하는 게 한가한 거예요? 아, 이쯤 되면 진짜 한가한 게 누군지가 좀 모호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는 기분을 떨쳐낼 수가 없네요. 자, 근데 여기까지 보시고 하, 참 이제는 업적 가지고 뭐라 뭐라 하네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잘 보시면 이게 지금 다 똑같은 곳에서 문제가 생기잖아요. 게임 그래픽 좋게 잘 뽑아놓고 광고 전세계 다 뿌리고 이세돌, 배도라지, 트위치 광고 다 돌리면 뭐해? 유저 입장에서 고려한 컨텐츠 개발 이거 하나 제대로 못해서 여기저기 모든 시스템을 이용할 때마다 불쾌한 경험이 쌓이고 쌓여. 멀티하러 가도 짜증나고 아이템 장착하려 그래도 짜증나고 설정 찾아볼라 해도 짜증나고 친추해보려고 해도 짜증나고.
파티 만들어 볼라 해도 짜증나고 이벤트 진행하는 꼬라지나 이제는 심지어 업적 나열된 거 보기만 해도 이 짜증이 치밀어 올라요. 이 모든 컨텐츠에 개발자들의 진심이 덜 담겨 있으니까 여기서 10%, 저기서 10%, 나머지 다른 컨텐츠들에서 또 10%씩 쌓이고 쌓이는 이 불쾌함이 결국에는 100%를 초과해버리고 심지어 200%를 넘어버리니까 나중에는 똥게임이란 인식이 박히고 카드립을 경험한 유저들이 접게 되면서 입소문을 타고 미래 유입까지 완전히 막히게 되는 거거든요. 이 업적 하나만 보더라도 이것들을 통해 이를테면 뭐 업적 포인트 혹은 뭐 업적 칭호 서든처럼 뭐 업적에 따라서 닉네임 색이 바뀐다든지 등등등등 등을 이용해서 유저들을 보다 다양한 컨텐츠로 이끌어 갔었다면 이 업적 단 하나만으로도 적지 않은 유저들을 붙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그것조차도 제대로 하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아니, 유저 입장을 고려하는 게 뭐 게임 개발에 중요한 건 맞는 걸까? 유저 입장 고려 안하고 어디 게임처럼 디렉터가 막말한 지 3일이 채 지나지 않아 경쟁 게임인 메이플 스토리의 점유율을 12%까지 올려주고 자기는 1%대로 날아가버린 로스트아크를 굳이 들고 오지 않더라도 유저들을 고려 안하고 님들 원하는 대로만 게임을 개발하면 생기는 그 문제들은 충분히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핑을 해결을 못하거나 드립감을 해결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유저 입장에서 차우선 순위인 다른 편의성 기능들 정도라도 패치를 하면서 욕을 먹든 말든 지가 헛소리를 하든 말든 꾸준한 소통으로 본인들이 열심히 달리고 있다는 것을 꾸준히 어필을 해야, 야, 적어도 개발진들이 이 게임에 열정은 가지고 있구나, 아, 그래도 이 사람들이 우리를 잊진 않았구나 라고 느끼고 사람들이 의기투합해서 기다려 줄 거고, 님들이 홈페이지에서 캐시로 유도를 안 하더라도 알아서 몰려들어서 덕담하면서 빨아줄 텐데, 이런 기본적인 컨텐츠도 고안을 못해서 복사 붙여넣기 해서 노잼 업적 똑 칠해놓은 주제에 게임 이용에 불편을 주는 근본적인 문제도 지들이 알아서 찾아서 즉각 즉각 해결하지도 않으면서 무슨 상점에 캐시 콜라보 캐릭 추가는 또 찰떡같이 해놔요. 그러면서 이런 직관성 문제들은 몇 달이 넘도록 방치를 하잖아요. 그러다가 나중에 막 시즌3에 채팅 기능만 딸랑 내놓고 혹은 업적만 딸랑 고치고 아니면 맵 몇 개만 딸랑 내고, 야, 니네가 원한 대로 채팅 넣어줬잖아. 야, 니네가 원한 대로 맵 풀어줬잖아. 야, 현호야, 네가 업적 때문에 게임 망했다며. 근데 업적을 고쳤는데 떡상 안 하네? 니들이 틀렸네? 우리가 선심 써서 유저들, 니들 의견 받아줬는데 게임이 변화가 없잖아. 기껏 우리가 유저 말 들어줬더니 유저 수가 안 오르네. 다시는 유저들 말 들을 필요가 없겠지? 이러고 말 게 뻔하다는 말이죠. 유저들이 말해주는 것 중 극히 일부를 어거지로 받아들이는데 그걸 또 지들 마음대로 재단해서 엉터리로 적용시키니까 당연히 흥행 효과가 없고, 그 결과를 보고 운영팀은 유저들의 의견은 전혀 쓸모가 없다고 생각하면서 유저들과의 소통을 끊고, 유저들은 그런 운영진의 행태를 보면서 등을 돌리고, 이 상황의 악순환의 반복이 영원히 이어진다는 게 이 게임의 유일하면서도 제일 거대한 문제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건 태도의 변화예요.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유저 입장에서 게임을 이해해 보세요. 개발하면서 내가 100% 재밌으면 유저들이 할 때는 뭐 한 20%도 재미없다 이런 얘기 못 들어봤어요? 이게 만들면서도 자기들이 가슴이 뛰고 재밌어야 플레이하는 입장에서도 조금이나마 재밌게 즐길 텐데 이 사람들은 게임을 즐기는 법을 모르니까 원작 베끼기에만 급급하고 오픈바를 무슨 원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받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풍선의 강화 성공 확률이 100%나 되니까 유저들이 모두 만족할 거라 생각하고
종류별로 룻지를 활용해서 확정적으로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습니다.
네모 맵을 하나 만드는데 5개월씩 걸려도 유저들이 그 맵의 그래픽과 디테일을 보면서 충분한 재미를 느낄 거라 생각하지. 아니, 정작 중요한 건 인게임 UX와 컨텐츠 그리고 그 디테일인데 말이지. 아니, 유저들의 의견을 들으세요. 아니, 어차피 지금 더 내려갈 것도 없지 않나? 그냥 한번 속는 셈 치고 다각도로 의견을 한번 실행해보는 그 실험을 해보신 건 어떠신가? 근데 사실 지금까지 제가 계속 입이 달아라 얘기하는 것들은 사실 1월 12일 게임 런칭을 했을 때 이미 갖춰졌어야 될 조건들 아닌가? 왜 지금까지도 유저들을 무시하는 태도로 일관하고 있는 것일까요? 혹시 게임 BM이 pay to win도 아닌데 돈도 안 질러주는 유저들이 주제넘게 하는 말이라서 그런 걸까요? 다음에는 과금 모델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